자, 에코 엠비티아이입니다. 처음 받으실 때는 요 패키지 박스를 잘 확인해 주시고, 패키지 박스를 열면 요 안에 자기 유형의 mbti 실천 유형의 카드 한 장, mbti 리플렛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색깔의 운동화끈이 들어가 있고, 요 안에 본품인 자기 유형별 mbti 키링이 이게 들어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간판천, 폐간판천을 이용해서 만든 줄인데, 여기 있는 줄로 바꿔서 끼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면 어, 요 위에 있는 링 고리를 먼저 풀고, 링 고리를 풀고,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아일렛을 풀면 돼요. 여기 안에 이렇게 나사에 조여져 있는 거 있는데 그냥 잡고 손으로 이렇게 풀어도 잘 풀어집니다. 그래서 밑에 있는 요거를 빼면은 이렇게 빠져요. 그 다음에 자기 이 키링을 한 개씩 이렇게 잘 순서대로 빼주세요. 자, 순서대로 빼주고 여기 있는 운동화끈을 이용해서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못하면은 자기 순서 헷갈려요. 자, 일단 요 키링은, 키링에 들어가 있는 참은 별도 있고 이렇게 스마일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꽂아줘도 되고 맨 마지막에 꽂아줘도 돼요. 자, 이렇게 쑥쑥 밀면은 잘 들어가요. 그래서 쭉 이렇게 끝까지 잡아 빼고, 두 번째도 그렇고. 자, 만약에 하다가 이렇게 좀 잘 안 들어간다 싶으면은 집에 있는 요 가위를 좀 이용해서 이렇게 가위로 쑥 밀면 돼요. 그러면 쭉 들어가죠. 자, 여기도 밀고 쭉 들어가면, 예, 예, 역시 사람은 도구를 이용해야 돼요. 자, 쑥 밀면은 들어가요. 자, 쉽게 들어가죠. 그냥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자기 유형이 보이죠? 어, 그러면 이제 매듭을 지을 건데, 매듭 짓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. 그냥, 어, 이렇게 돌려갖고 묶는 방법도 있고, 여기 보면은 이렇게 쭉 두 개 열어서 하나를 손, 자, 요 중간 손가락을 끼워서 여기 있는 요 매듭을 살짝 돌려서 여기 안으로 쑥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. 쉽죠? 매듭 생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옆으로 딱 밀어 넣고, 자, 여기에도 이제 매듭을 지을 거예요. 매듭을 짓는 건데, 요것도 마찬가지로 매듭을 이렇게 돌려서 안으로 빼주면은 자, 이렇게 매듭이 생겨요. 만약에, 어, 이렇게 한 개짜리 매듭을 해도 되고 두 개짜리 매듭을 한다고 하면 좀 또다시 긴 쪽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요 사이로 돌려서 밀어 넣으면은 두 개의 매듭이 생겨요. 자, 이렇게 매듭을 짓고, 어, 똥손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더 예쁘게 매듭을 지으셔도 됩니다. 저는 똥손이라서 이렇게 지으면 돼요. 뭐 길게 그냥 이렇게 묶어서 아까 있었던 고리를 이렇게 걸면 돼요. 자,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길게 놔둬도 되고, 어, 만약에 나는 이렇게 긴 게 싫다 그러면은 가위를 이용해서 싹둑 잘라 주셔도 돼요. 자, 그런데 가위를 이용해서 자르지 말고 요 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돌려서 매듭을 묶어주는 방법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각자 하나씩 이렇게 매듭을 묶어주면, 예, 이렇게 타슬이 생기기도 해요. 자, 음. 자, 이렇게 두 가지의 매듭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요런 매듭들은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그것은 각자 좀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묶어서 가방이나 여러 가지 곳에 요 mbti 유형을 걸고 다니면, 이 키링을 걸고 다니면, 예, 굉장히 핫하실 것 같습니다. 끝.